성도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천이십이 년 시월 팔 일 토요 새벽 말씀 함께 나누겠습니다. 함께 나누실 하나님 말씀은 창세기 삼십이 장 일 절에서 십이 절까지입니다. 본문에서는 고향 가나안 땅으로 돌아오는 야곱의 모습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본문을 통해 하나님은 천사를 보내어 그의 성도들을 보호하심과 성도는 화평함을 구하는 자 되어야 함에 대한 말씀 함께 묵상하겠습니다. 첫째 묵상할 내용은 하나님은 천사를 보내어 그의 백성들을 보호하신다 라는 것입니다. 본문 일 절에 보시면 야곱이 길을 가는데 하나님의 사자들이 그를 만난지라 라고 하였습니다. 외삼촌 라반과 화해의 언약을 세운 후 야곱은 계속해서 고향으로 향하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도중에 하나님의 사자들이 그를 만났다고 하였습니다. 여기서 하나님의 사자들이란 천사들을 의미합니다. 천사들은 영적인 존재들입니다. 그런 천사들을 야곱이 어떻게 만났는지 성경은 구체적으로 기록하고 있지 않지만 아마도 야곱이 꿈에서 만났을 수도 있고 아니면 천사들이 실제 보이는 모습으로 야곱을 만났다 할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천사들이 왜 야곱을 만난 것입니까? 그것은 우연히 어쩌다 만난 것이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하나님이 천사들을 보내어 야곱을 만나게 하신 것입니다. 하나님이 그렇게 하신 것은 하나님이 야곱과 함께 계시며 그를 지키고 계심을 확인해 주기 위해서라 할 수 있습니다. 즉 라반의 위협으로부터 보호하시고 지켜주신 하나님께서 앞으로 야곱의 길 가운데서도 이처럼 천사들을 보내어 늘 보호하시고 지켜주실 것이다 라는 것을 알려주시기 위해서라는 것입니다. 본문 이 절에 보시면 야곱이 그들을 볼 때에 이르기를 이는 하나님의 군대라 하고 그 땅 이름을 마하나임이라 하였더라 라고 하였습니다. 야곱은 하나님의 사자들을 하나님의 군대라 하였습니다. 그래서 그 땅 이름을 군대라는 말의 복수인 마하나임으로 불렀습니다. 하나님이 야곱에게 보내어 만나게 하신 천사들은 한두 천사가 아니라 군대처럼 떼를 지어 있었다는 겁니다. 하나님은 천사 군대를 보내어 야곱을 보호하시고 지키고 계시다는 것을 야곱에게 직접 보게 하셨던 겁니다.
하나님의 군대는 얼마나 강력합니까? 누가 하나님의 군대를 이길 수 있겠습니까? 누가 하나님의 군대가 보호하는 자를 무너뜨릴 수 있겠습니까? 아람 왕이 엘리사 선지자를 잡기 위해 엘리사가 머물고 있던 사마리아 성을 빙 둘러 포위했던 적이 있었습니다. 그랬을 때 엘리사 선지자를 모시던 몸종이 아침에 이 사실을 알고 사색이 되어 엘리사 선지자에게 보고했습니다. 그럴 때 엘리사 선지자가 열왕기하 육 장 십육 절에 보시면 두려워하지 말라. 우리와 함께한 자가 그들과 함께한 자보다 많으니라 라고 하였습니다. 어떻게 엘리사 선지자는 아람 군대를 두려워하지 않은 겁니까? 그 이유는 하나님의 불말과 불병거가 산에 가득하여 엘리사 선지자를 두르고 있었기 때문이었습니다. 히스기야를 공격하러 왔던 앗수르 군대 십팔만 오천이 어떻게 하룻밤 만에 몰살되고 말았습니까? 그것은 하나님의 천사가 그들을 쳤기 때문이었습니다. 누가 하나님이 보호하시는 자를 무너뜨릴 수 있겠습니까? 하나님은 그의 천사들을 보내어 그의 택한 백성들을 보호하시는 분입니다. 시편 삼십사 편 칠 절에 보시면 여호와의 천사가 주를 경유하는 자를 둘러 진치고 그들을 건지시는도다라고 하였습니다. 하나님은 그를 경유하는 자들, 즉 그의 백성들에게 천사를 보내어 둘러 진치고 그들을 건지시는 분입니다. 성도들은 이 사실을 분명히 알고 확신해야 합니다. 저와 여러분께서 주님이 약속하신 하나님 나라에 이를 때까지 하나님이 천사를 보내어 돌보아 주심을 확신하며 어떤 상황에서도 평안함과 담대함을 누리게 되시기 바라겠습니다. 둘째로 묵상할 내용은 성도는 화평함을 위해 힘쓰는 자라는 것입니다. 본문 삼 절에 보시면 야곱이 세일 땅 에돔 들에 있는 형 에서에게로 자기보다 앞서 사자들을 보내었다라고 하였습니다. 야곱은 사람들을 뽑아 에서에게 보내었습니다. 그리고 야곱의 말을 전하게 했습니다. 자, 그런데 야곱이 고향으로 돌아간다면 의뢰의 부모님에게 사람을 먼저 보내야 할 텐데 왜 형 에서에게 먼저 사람을 보낸 것입니까? 그것은 이십 년 전 야곱이 형에게 행한 큰 잘못 때문일 것입니다. 이십 년 전 야곱은 형 에서를 속여 장자권과 장자 축복기도를 빼앗은 큰 잘못을 저질렀습니다. 그 일로 에서가 얼마나 낙심이 되고 얼마나 분노하였습니까?
그로부터 이십 년이 지났습니다. 이십 년은 결코 짧지 않은 시간입니다. 아마도 야곱은 그만큼 시간이 지났으니 형이 자신의 잘못을 용서해 주지 않았을까 기대하며 그래서 사람을 보내었을지 모릅니다. 야곱이 고향으로 돌아갈 때 가장 먼저 행한 것이 바로 오래전 자신의 잘못을 기억하고 자신이 해를 끼친 형에게 먼저 사람을 보내어 용서를 구하려 한 것은 그것이 형의 보복을 두려워했을 수도 있었겠지만 이렇게 자신의 잘못에 대해 용서를 구하는 것은 참 바람직하다 할 수 있습니다. 성도는 화평케 하는 자입니다. 과거에 행한 잘못이라도 용서를 구하지 못한 일에 대해서는 용서를 구하기에 용기를 내는 것, 그것이 바른 신앙인의 모습입니다. 시간이 지나면 자연히 잊혀지고 저절로 해결된다고 생각해서는 안 됩니다. 에서를 보십시오. 이십 년이 지나도 해결되지 않습니다. 그것은 야곱이 찾아가 용서를 구할 때라야 해결되는 것입니다. 마태복음 오 장 이십삼 절 이십사 절에서 예수님은 그러므로 예물을 제단에 드리려다가 거기서 네 형제에게 원망 들을 만한 일이 있는 것이 생각나거든 예물을 제단 앞에 두고 먼저 가서 형제와 화목하고 그 후에 와서 예물을 드리라 라고 하였습니다. 우리 신앙생활에서 예배만큼 중요한 것이 어디 있습니까? 그런데 예배 드리려 할 때 형제에게 원망 들을 만한 일이 생각난다면 예배보다 더 시급하게 할 일이 그 형제와 화목하는 일입니다. 그리고 그 후에 와서 예배를 드리라 하셨습니다. 본문 육 절에 보시면 사자들이 야곱에게 돌아와 이르되 우리가 주인의 형 에서에게 이른즉 그가 사백 명을 거느리고 주인을 만나려고 오도이다 라고 하였습니다. 야곱이 보낸 사자들은 에서가 사백 명을 거느리고 야곱을 만나기 위해 온다는 소식을 전해주었습니다. 그리고 본문 칠 절에 보시면 이 소식을 듣고 야곱이 심히 두려워하게 되었다고 했습니다. 잘못을 구하고 용서를 구하는 일은 늘 좋은 결과만 있는 것이 아닙니다. 야곱처럼 괜히 긁어 부스럼을 만들 수도 있습니다. 두려움에 사로잡힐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성도는 용서를 구하고 화평을 구하는 일을 포기하지 말아야 합니다.
히브리서 십이 장 십사 절에 보시면 모든 사랑과 더불어 화평함과 거룩함을 따르라. 이것이 없이는 아무도 주를 보지 못하리라 라고 하였습니다. 성도는 모든 사랑과 화평함을 이루는 자입니다. 주님 앞에 서기 전에 내게 원망 들을 사람이 있는지 생각해 봐야 합니다. 그것이 배우자이든 자녀들이든 부모님이든 가까운 이웃이든 그를 찾아가 용서를 구하고 화평함을 이루기 위해 힘써야 할 것입니다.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성도는 하나님의 보호하심을 확신해야 합니다. 그리고 내가 상처를 준 사람이 있다면 찾아가 용서를 구하고 화평함을 이루는 자 되어야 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주의 천사를 보내어 저희들을 지키시고 보호해 주심을 확신하며 담대한 인생 되게 도와주옵소서. 또한 저희가 상처 준 사람이 있다면 용서를 구하며 화평을 구하는 자 되도록 도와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오늘도 믿음으로 승리하는 하루 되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